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학개 1장 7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구약 1310페이지에 있습니다. 학개 1장 7절부터 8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내 중심에 세울 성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때 김상겸 목사님께서 잊지 못하는 예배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저 역시 그런 예배가 있는데요. 김상겸 목사님과 같이 군대에 있을 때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강원도 양구에 있는 부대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신병 훈련을 받고 자대에 배치받은 지 정확히 한 달 만에 GOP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되었는데 이곳은 북한군과 대치하고 있는 최전방이었습니다. 이곳에서 14개월 정도 생활하게 되었는데 일반 군부대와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설날, 추석, 공휴일, 주말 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휴일이 없는 것은 그래도 견딜만 했는데 주말이 없어서 예배를 할 수 없다는 것은 저에게 참 곤혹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주일에 예배하는 시간도 보장받지 못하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예배 공간도 없는 곳이 GOP였는데 그곳에서의 생활은 저에겐 광야 생활과도 같았습니다. 제가 예배하면 예배 처소가 아닌 곳이 예배하는 곳이 되었고 예배 시간이 아닌 시간이 예배 시간이 되곤 하였습니다. 어떻게든 예배 시간과 장소를 지켜보려 부단히도 노력했지만 때때로 예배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중대장 통신병이었던 저는 갑자기 중대장이 순찰을 가게 되는 경우엔 중대장을 따라 나서야 했습니다. 주일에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 예배는 당연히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순찰을 다녀온 뒤 아무도 없는 캄캄한 관측소에 홀로 들어가 5분 또는 10분 기도하는 것으로 예배를 대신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14개월 동안 홀로 예배 시간과 장소를 지켜보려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때를 생각해보면 참 외로웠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함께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 하나 없는 곳에서 나 홀로 예배하지 않으면 그날 있어야 할 예배 자체는 아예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지켜보려 했던 저 자신의 노력이 가상하기보단 외로웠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다 14개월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GOP는 보통 1년 단위로 교대되는데 1년을 넘겼던 우리 부대는 마침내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철수한 뒤 부대 정비 작업과 물자 보관 작업 등 여러 작업으로 인해 다소 바쁜 일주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철수한 뒤 처음 맞는 주말이 되었습니다. 주말 없이 열심히 경계 작전을 하던 사람들이 주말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침상에 누워 잠을 자거나 TV를 보는 등 개인 시간이 주어지니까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쉬려는 찰나 대대 군종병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중대 군종병을 데리고 교회로 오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중대의 모든 군종병을 데리고 교회에 갔습니다. 교회에 갔더니 모든 중대 군종병이 다 모여 있는 겁니다. 그때 대대 군종병이 철수 후 처음 다 같이 모여 예배할 텐데 예배를 위해 교회 대청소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돼 모든 군종병을 모이게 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모두에게 해 주었습니다. 대대 군종병의 생각을 알게 된 모든 군종병은 동의했고 그렇게 교회 청소를 위해 자신의 귀중한 주말 시간을 반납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청소했습니다. 마침내 주일이 되었습니다. 매일 혼자만 예배하던 제가 연대 목사님이 오셔서 집례하고 설교를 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의 기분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적어도 저에겐 외로웠던 예배가 기쁘고 활기찬 예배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의 예배는 저에겐 여전히 감사한 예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를 맞으면서 교회의 가장 큰 변화를 찾으라면 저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전환된 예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대부분의 교회는 오프라인으로 모여 예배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가 발생되면서 일반이라고 생각되던 오프라인 예배의 패러다임이 아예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오프라인으로 예배하는 것 자체가 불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대안으로 찾은 것이 온라인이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하지 못하는 대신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때 제가 생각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책임이 교회에서 성도 각 개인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오프라인 예배가 진행될 때는 교회에서 모든 예배 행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배에 대한 대부분의 책임은 교회와 교역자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지 못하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성도님들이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거나 참여하지 않는 것에 따라 예배자가 될 수도 예배자가 되지 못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즉 성도 개인의 예배에 대한 책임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예배가 온라인으로도 진행되면서 나타난 장점 중에 어느 때나 아무 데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굳이 교회나 집이 아니더라도 내가 있는 어느 곳이든 통신망만 연결되어 있다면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어린이 예배를 진행하면서 캠핑장에서 예배하고 있다는 채팅을 본 적이 있습니다. 캠핑장에서도 시간을 지켜 예배하는 학생이 참 대단하고 대견하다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이것이 바로 온라인 예배의 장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장점이 곧 단점이기도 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가 진행될 때 예배가 끝나면 영상이 바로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을 못 지킨 경우에 아무 때라도 예배 영상을 볼 수 있고 예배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이로 인해 주님과 약속한 시간, 주님께 할애하기로 결단한 시간을 지키지 않는 단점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또 본인이 생각하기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설교나 찬양 정도만 보고 마는 단점도 더러 생겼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바로 예배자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라인으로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 지금의 시대와 상황에 아주 적절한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장소, 거룩한 예배당을 우리가 있는 모든 예배의 자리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세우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이전보다 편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편해지면서 나태해진 것은 아닐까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어느 자리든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 요즘 예배 상황입니다. 아무 때나 예배할 수 있는 것 또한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느 자리에서든 성전을 세우다 보니 정작 내 안에 세워져야 할 성전은 존재하고 있나라는 것을 우린 고민해 봐야 하고 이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내가 있는 곳 아무 데서나 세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진짜는 내 안에 세워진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군 생활 중에 제가 예배하는 것에 대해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14개월 동안 어떻게든 지켜보고자 노력했던 혼자만의 예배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14개월 동안의 예배는 저에겐 외로운 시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운 시간을 저만 갖지는 않았습니다.
각 초소로 흩어져 자기만의 예배 시간을 가지고 있던 모든 예배자도 외로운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군인 예배자에게 함께 예배하는 기쁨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예배함의 감사를 알게 해 주셨습니다. 외로움을 기쁨과 감사로 뒤바꿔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 예배를 하면서 아무런 감흥을 느끼지 못하고 계십니까? 오늘 해야 할 예배 했다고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 우리의 자세와 모습을 정돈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마련된 성전에 계시다면 우리의 모습 또한 분명 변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배 자세와 모습을 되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예배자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내 중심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내 중심에 세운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 더 깊이, 더 많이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예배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 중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도 변화되지 않았나, 예배가 편하게 바뀌면서 스스로 나태해진 것은 아닌지 이 시간 저희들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편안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잠시 잃었다면 저희를 용서하옵소서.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았다면, 감사하지 않았다면 용서하옵소서. 우리 중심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을 세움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하게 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온 힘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